Did for the three weeks we were over here was basically we just drilled all the time. I just made her do this all the time. <coughs> Now Rebecca's got this thing where I make her do two swings. I make her do a back swing and a downswing.
이렇게 공을 친다, push, pull, 당긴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식으로 치는, 이런 식으로 몸을 쓰면 미는 힘이죠. 자, 이렇게 치세요 라고 처음에 배우면은 백스윙 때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밀기 위한 자세로 백스윙을 해요. 그 위치에서. 그리고 이렇게 치세요. 그럼 이렇게 회전하면서 공을 칠 수 있습니다. 오른몸이 앞으로 회전하느냐, 밀면서. 반갑습니다. 라이트사이드스윙 코치 쌩리원장입니다. 골프 스윙 중에서 왼쪽 힙 하체를 돌려서 하체 리드, 하체를 리드를 하는 거는 굉장히 파워풀하게 느끼고, 어, 대부분의 선수와 대부분의 골퍼들이 하체 리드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라이트사이드 스윙에서는 몸통을 회전하는 스윙이긴 하지만 방법이 약간 다르죠. 왼쪽 하체를 리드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의아하실 거예요. 어떻게, 그럼 왼쪽 하체를 안 돌리고 공을 치면 뭐 이렇게 치게 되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왼벽을 유지하고 백스윙을 들어서 뒤를 보고 클럽을 내려보세요. 뒤를 보고. 돌지 않고 뒤를 보고 클럽을 내렸는데 몸은 왼벽에 있어요. 그럼 굉장히 나의 몸이 등져 있고 이렇게 내린 느낌이에요. 그 느낌이 요때 요 느낌이 왼쪽 힙과 하체가 리드하지 않은 거예요. 리드했다는 건 이거죠. 이거는 막혀 있다. 자, 보세요. 막혀 있다. 왼쪽이 막혀 있고 클럽이 출발했다. 이 차이는 우리가 후방에서 보시면은 클럽이 다니는 길을 굉장히 바꿔 놓습니다. 왼벽에 왼쪽 몸이 위치해 있고 백스윙을 왼벽에서 든 후에 카메라를 보고 클럽을 이렇게 내려보세요. 자, 이렇게 내려도 이 클럽 지금 공 쪽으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 방향이 돼요. 이 방향, 저쪽 방향. 이 방향이 아니죠.
Out here, they get on the target line again under here.
여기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몸이 왼벽에 위치해서 이 왼벽 상태를 그대로 위치한 상태에서 몸이 돌지 않고 내려야지만 이 클럽을 저쪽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되고, 또 한 가지는 왼쪽 벽이 아니라 이 왼벽을 벗어난 턴을 했을 경우에는 이 뒤를 이걸 막아놓고 내리면 공을 칠 수가 없어요. 다시 이 몸은 저쪽으로 공을 칠 수 있는 왼벽 쪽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회전한 몸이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간 몸이 이렇게 와서 돌든지 여기서 돌든지 이 클럽은 저 밖으로 나가게 되고, 밖으로 클럽이 나가기 때문에 인사이드로 옆구리를 붙여서 클럽을 집어넣는데 샤프트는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라이트사이드스윙에서는 숙여 있는 상태, 왼벽, 크로스, 왼벽에 있어. 그럼 클럽이 일로 안 오고 절로 가요. 이 상태에서 lagging 같이 타겟으로 lagging을 안 하고 정면, 저희 정면에 있는 저쪽을 향해서 lagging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lagging이에요. 이렇게 lagging이 아니죠. 이럴 때 저희 몸은 숙여 있고 막혀 있어요. 왼벽을 해놓고 몸을 돌리지 않고 이렇게 때린 거예요. 느낌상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때린 게 아니라 막혀있고 이렇게 때린 거예요. 막혀있고 이렇게 때렸어. 이렇게 때렸어. 그러면 몸이 안 돌 것 같죠? 자, 때렸어요. 그럼 얘가 밀고 나가요. 그럼 오른쪽 어깨가, 난 막혀있는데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나가면서 그다음 어깨가 회전하게 되고 허리가 돌게 되고 마지막에 다리가 돌게 돼요. 이렇게 공을 친다. Push, pull, 당긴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최초의 골프를 배우면 대부분 outside in이 되죠. 그 이유는 뒤로 가서 턴을 해서 이 회전을 이런 식으로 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식으로 치는, 이런 식으로 몸을 쓰면 미는 힘이죠. 자, 이렇게 치세요 라고 처음에 배우면은 백스윙 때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밀기 위한 자세로 백스윙을 해요. 그 위치에서. 그리고 이렇게 치세요. 그럼 이렇게 회전하면서 공을 칠 수 있습니다. 오른몸이 앞으로 회전하느냐 밀면서, 여러분들은 이 옆구리를 붙이고 클럽을 이렇게 밑으로 집어넣는 동작이 굉장히 클럽이 완만하게 다닌다고 느끼실 거예요. 하지만 실제는 가장 완만한 거는 이 클럽 전체가 굉장히 이런 책상 밑으로 다녀요. 보세요. 앞으로 이렇게 낮게 오는 게 전체 클럽이 전부 다 진정한 인사이드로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돌면서 밑으로 집어넣으면은 이 책상 위로 치게 돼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인사이드로 친 것 같고, 이렇게 와서 막아놓고 와서 이렇게 치면 굉장히 클럽을 아웃사이드로 보낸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대부분의 골퍼는 인사이드로 집어넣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인사이드로 집어넣었을 때는 어깨가 이렇게 일을 하기 때문에 집어넣은 후에는 클럽을 던지게 되죠. 그래서 이 던지는 동작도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기술이 된 겁니다. 던지세요. 뻗으세요. 던져야지 거리가 납니다. 왜? 다운스윙 때 몸이 이런 식으로 일을 했기 때문에. 반대로 이런 식이 아니라 나는 이런 식으로 칠 거야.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치면 걸려요. 걸리고 여기서 던지는 게 아니라 왼벽을 막아놓고 걸려요. 그럼 여기서 던져지지 않고 이 몸 중심하고 동시에 몸 앞에서 회전할 수 있게 됩니다.
왼쪽 몸을 막아놓고 연습하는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그마한 쿠션이나 공을 가지고 백스윙을 왼벽에서 턴 없이 왼쪽, 왼쪽에 기대인 상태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왼벽에 붙어 있게 되면은 나의 몸은 회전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왼벽에 붙어 있음으로 해서 오른쪽에 공간이 생겨요. 이렇게 턴을 안 했지만 왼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가 공간이 약간 생겨요. 그럼 이 쿠션이나 공을 가지고 여기서 나의 몸 왼벽에 있고 약간 십오 도 뒤쪽을 보신 후에서 여기서 이제 어라운드 시킨다고 몸을 돌리시면 안 돼요. 쉽게 얘기해서 이 쿠션을 카메라 쪽으로 가져가 보세요. 타겟 쪽이 아니라 타겟 쪽으로 가져오면 몸이 이렇게 돌죠. 이 쿠션을 이쪽으로 오지 않고 저쪽으로 가요. 절로. 절로 가면은 나의 몸은 안 돌아요. 공이 밑에 있으면 밑으로 오는 거 마찬가지로 정면으로 절로 가요. 그럼 이렇게 만나게 돼요. 하지만 나는 이렇게 회전하지 않았어요. 이 공이 절로 보내요. 저쪽으로 출발시켜서 이렇게 원을 만들죠. 도달했어요. 그리고 계속 이 쿠션이나 공을 진행할 거예요. 그러면 이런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요. 어라운드가 아니라 뒤에 보고 공이 가, 공이 통과했어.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가 돌고 마지막에 하체가 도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임팩트와 동시에 난 어라운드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 다운스윙 때 왼벽에 있더라도 어라운드 할 거라고 하체는 안 돌라고 해도 상체가 어라운드 할 거라고 이렇게 하는 순간 하체도 돌고 클럽은 밖으로 나가서 크로스 상태를 만들지 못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이쪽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가려고 했으나 이 몸이 이런 턴이나 왼쪽 어깨가 뒤로 온 그런 힙이 무너진 상태에서는 아무리 클럽을 저쪽으로 가려고 해서는 허구예요. 공을 치기 위해서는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동작을 구현할 수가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올바른 준비 자세에서 스타트하고 백스윙 때 그 위치를 고수하고 레벨 턴을 유지한 상태가 연습이 됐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왼벽을 유지하고 클럽을 이렇게 앞쪽으로 가져오는, 밑으로가 아니라 저쪽으로 가져가서 이렇게 옆으로 회전한다는 느낌으로 공을 웨지샷부터 쳐보시면 쉽게 익힐 수 있습니다.